몰랐지, 뭐 써야 되는 줄.
그러니까 다구리를 까야지 투표가 돼. 내가
그래, 김동주 잘했다.
김동주 말고 저 뽀글머리 여자애가 보이스라 했잖아.
쟤 에스에스도 안 했어.
재밌는데. 영주.
어.
아까 나한테 먹힐 때 어땠어? <laughs> 어?
존나 깜짝 놀랐지.
기분 좋았어?
아, 김오지. 와, 존나 깜짝 놀랐어. 야, 니 뒤에 있는 거 나 아니야? 하면서 봤는데, 어? 너네? 하려다가, 어, <laughs> 변신? 씨발.
안녕.
Hello!
섭이?
Hello, my, hello, my friend!
형, 형 또 보내, 보내, 의사, 의사.
아, 김동주 또 있네.
김동주 약간 마탱이 갔어.
My life 와요. 스타충이네.
광전사, 광전사잖아.
아, 이렇게 하면 느껴지는 거야? 나 씨발 뭔가 했는데 계속 김동주 김동주 해도 안 들려.
아니지, 아니지, 이번엔.
야, 야, 일단은 내가 보기엔 일단 한, 한스형 아니야. 한스형은 아니야. 한스형은 아닌 것 같아. 저 위에 봉, 야, 야, 봉 헬통 먹었다. 봉 여자, 여자, 여자. 뽀글머리, 뽀글머리. 야, 야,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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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 리사, 리사.
리사?
리사, 리사 헬통 먹음, 리사 헬통 먹음.
리사 어딨어? 리사 어딨어?
여기 나인데, 나인데, 나인데. 일 층 리사 헬통 먹었다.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리사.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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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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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 형들, 리사, 리사. 형들, 리사.
My life 와요.
형들, 형들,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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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 리사 찾아가라고, 리사. 리사 찾아가라고. 리사 여기 있잖아.
어디?
나 있네, 리사. 리사 여기 있다고, 리사 여기 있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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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들.
여기가 어딘지 몰라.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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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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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 여기 있잖아. 일로 들어갔잖아, 리사.
Heal pack 많이 먹으면 위험한데?
아, 큰일 났네. 이거 말해줘도 모르네, 새끼들.
어, 뭐야. 누가 총 쐈어?
야야야, 야, 분노의사 heal pack 먹은 것 같은데. 분노의사 형, 분노의사 형.
아!
여자애 죽여야 됨. 얘, 리사, 리사. 내가 본, 봤음. Heal pack 먹는 거. 아까 heal pack 한 번 더 먹었거든? 분노의사 형도 먹은 것 같아, heal pack.
근처에, 근처에 있는데.
한스형, 한스형, 한스형. 한스형. 이거 분노의사랑 리사다. 분노의사랑 리사.
어, 뭐야, 아, 쏘지 마. 누구야? 나, 나. 깜짝 놀랐잖아.
한스형, 분노의사랑 리사.
아.
I wouldn't have gone that way.
얘 리사가 나 칼로 쬐어.
리사, 리사. 리사 여기 있다, 리사 여기 있다, 리사 여기 있다, 리사 여기 있다, 리사 여기 있다.
함정에 빠지면 뭐야?
함정에 빠지니 뭐임? 야야. 영중 너지.
예.
나 아님.
어때, 재밌음?
어? 뭐야? 아니지, 아니죠, 님. 님 아니죠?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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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Life has a timer, and yours just ran out.
아, 애들이 못해서.
아, 나 퓨즈 찾고 있었는데.
좀, 좀.
말했잖아, 분노의사랑 리사라고. 아,
그거,
특성 트리는 뭐지? 잠깐만.
그거 어떻게 하는 거?
그니까
룰 대충 이해함?
총으로 쏘면은, 그니까 애들이 heal pack을, 감염자들 두 명이서 heal pack을 먹어. 그니까 처음에 heal pack 세 개를, 감염자가 heal pack 세 개를 모으면 밤에 변신할 수 있으니까 처음에 낮일 때 heal pack을 먹으러 다니거든?
응.
만약에 보인다 싶으면 걔를 총으로 쏴, 다구리를 까. 그러면 걔가 누워. 그렇게 해서 투표를 하는 거야.
아, 퓨즈를 찾아서 다음 라운드, 꽂아 다음 라운드로 넘어.
음,
분노 시간 소등. 일정 시간 동안 퓨즈를 꽂지 못하면 분노 시간으로 넘어가며 감염자들이 혈액을 세 칸 모으지 않아도 변신 가능. 아, 혈액을 세 칸을 모아야 되는구나, 파밍하면서.
음, 그래서 빨리 그걸 해야 돼. 퓨즈를 빨리 찾아야 돼.
음.
나, 나 왜 영중이랑 똑같이 했는데 삼 레벨이냐?
네가 더 높다고 낮다고.
너 이 레벨임.
준섭이가 삼 레벨이고 네가 이 레벨이야.
어이, 조금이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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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한국 사람이네.
레벨 일, 이, 삼 카와이네.
코아이네.
아리가또. 아리가또.
本当にかわいいね.
코아이네.
아, 목소리 좋으시네.
초보예요.
かわいいですね.
This doesn't look good.
코아이네.
怖いね.
아, 니나 목소리 너무 좋다.
위키 위키.
니나 기지개, 니나 기지개 펴는 거 너무 좋죠.
이거 총알이, 총, 총알이 있는 위치가 똑같은 거를 오늘 처음 알았어.
오늘은, 아, 그럼 우리는 시작하자마자 배웠네. 레버 작동.
고맙게 생각해. 오케이?
이거 레버 작동해야 돼?
아? 마이크 작아요, 님.
해야 될, 해야 될걸? 해야 될걸? 레버 작동, 레버 작동.
아, 배고파.
이거 토치는 뭐예요?
All set.
토치?
치.
네.
아, 확인요. 어, 야, 불쌍한 곰돌이 heal pack 먹었다.
불쌍한
불쌍한 곰돌이 heal pack 먹었다.
죽여, 죽여, 죽여.
곰돌이 어디, 곰돌이 어딨어?
불쌍한 곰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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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돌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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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아, 왜 날.
바이바이.
앞뒤를 사람이 있는,
바이바이.
바이.
그래가지고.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먹었지.
아, 근데 한스 형은 왜 봤는데 총을 안 썼지? 한스 형? 한스 형 약간 의심됨. 약간 의심된다, 한스 형.
내가 두 발이나 맞췄는데.
오케이, 오케이.
깜찍한 소리 할래 자꾸?
깜찍한 소리.
어, 선동을 계속 하는 거 보니까
야, 짜, 저, 창, 창, 창.
오, 뭐야?
퓨즈, 퓨즈, 퓨즈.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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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heal pack 먹었어요.
어, 뭐야, 먹은 거야?
블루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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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가까이 가면 먹은 거야?
확인, 확인.
아, 나 미안.
창, 창 어딨어?
아, 나, 나, 나 이거 먹는 건줄 몰랐어. 뭐지 하면서 봤어.
어, 창, 창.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먹어지네?
창, 창, 창.
에, 이 눌러서 먹어, 이 눌러서.
아닐걸? 그거 아닐걸?
이 눌러서 먹는 거야.
아니, 이 눌렀다고? 내가, 나 안 누른 거 같은데?
창 어딨어?
퓨즈 하나 남았어요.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모르고 그랬어.
나 고를게.
혈액팩은 감염자만 먹을 수 있어요, 님. <laughs> 그건 몰랐네.
어디서 거짓말을. <laughs>
뭐야, 나 감염자야? 잠깐만. 어떻게 알아? <clears throat> 감염자 어떻게 봐?
네가 감염자야. <laughs> 나도 첫 판에 어딨어? 블루
지금, 지금 투표 안 돼요.
파란 치킨. 아, 까비.
야, 감염자만 뭐, 감염자만 뭐 화면에 뜨는 거 그런 거 없냐?
여기 있다.
팝핀 배우고 싶어?
퓨, 퓨즈 뽑아, 꼽아야 되는데.
음. 아, 퓨즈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계단이 있나?
자, 올라갈게요.
감염, 야, 감염자만 뭐 화면에 뜨는 거 그런 거 없냐?
뽑을게요.
처음 했다, 처음에. 처음
처음에
아, 여기 있다.
했다.
떠?
어, 다음 지대에 도달하세요.
나가자.
Hello.
일단 저 창, 창, 그거 감염자.
패드 위에?
퓨즈 어디다, 퓨즈 어디다 꽂아야 돼? <clears throat>
이거 창 투표, 창 투표하셈.
아, 나, 나, 나 지금 어디야? 어딘데? 어디 쪽이야?
창, 창 보면 죽이자.
여러분, 어딨어요?
레버 작동했어.
뭐야, 추적기 획득, 추적기 획득해도 돼?
어, 나 산소 농도가, 산소 농도가 없는데?
추적기 획득해도 되는 거?
그, 그 탈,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요. 너무
그 탈출해야 돼요.
아, 아, 여기구만.
아, 오케이, 오케이.
놀래라. Hi, 섭. 뒤에 있다. 여기 있다.
Hi?
야, 여기 있다. 창, 창 여기다, 창 여기다.
죽여요, 죽여, 죽여.
뭐야, 뭐야. 왜 내가 창이야?
투표, 투표.
잘 가.
아니, 나, 뭐야, 진짜, 뭐, 뭐가 뭐야, 이게.
끝났다.
예.
으아! 끝?
뭐야, 뭐야, 뭐야. 뭐 초반에 죽은 애 좀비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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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 리사 왜 살아있어, 근데?
뭐 리사 살아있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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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씨발, 깜짝. 야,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탈출하는 건가, 그냥? 님들 편안하게 하죠.
편안.
아니, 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네, 진짜.
탈출, 탈출 어디, 어디로 가야 돼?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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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아, 누가 아까 나 칼로 쬐는데?
왜, 왜, 왜.
너 칼로 안 쬐어. 좀비 찌른 거.
이거, 이거, 그거.
여기 있다. 위에 퓨즈.
V 같은데?
위에 퓨즈.
개소리야. 내가 여태가 다 했구만.
퓨즈, 나 주웠는데? 퓨즈, 퓨즈 줬었어, 퓨즈.
저도 주웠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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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누가 쏴? 아, 이거.
Found an antidote.
퓨즈 어디다 꽂아야 돼?
아, 뭐야, 저거 싸서 돌리는 거야?
퓨즈, 퓨즈 꼽아요.
어디다 꽂아요?
저기, 그, 맵에 떠요, 맵에.
확인이요.
아, 감염자가 더 재밌는 것 같아.
꽂았어요, 꽂았어요.
Now who shall we scan, huh?
한스, 어. 한스 말해보세요.
나가자.
퓨즈 찾음.
저요?
아, 예, 말, 말 대신에.
산소, 산소 없어, 아파.
고고, 고고.
이거 원래 좀비 이거 다 죽어도 나갈 때까지 안 끝나나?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그러면?
누가 남아?
Stay away or I'll inject you. This is mine.
점검 키트.
I've got the inspection kit.
님, 님, 님. 그, 니나님, 니나님.
예?
여기 뒤, 가,
네, 왜요?
아, 아니구나.
가, 가만히, 가만, 가만요, 가만요, 가만요. 감염자 없는 것 같은데?
약간 한, 한스가 이상한데, 한스 내가 보기엔.
님, 저 의심한 거죠?
왜, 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님, 지금 저 의심한 거죠?
왜 자꾸 의심해, 나?
아, 아니요, 아니요.
왜 그렇게 하나 버리는 거 아니냐?
약간,
지금?
여기,
약간 한스, 한스 이상한데, 한스. 내 생각에 그냥 그래요. 한스가 약간 살짝 이상했는데.
나한테 그래, 자꾸.
기다려봐야. 어떻게, 출구, 출구, 출구 찾자.
출구.
일단, 일단, 일,
가까이 오지 마요. 가까이 오지 마.
출구 찾자, 출구 찾자.
일단, 일단 한스 경계. 일단 한스 경계.
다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야, 야, 퓨, 야, 퓨, 야, 야, 아니, 퓨즈를 찾, 퓨즈 찾고 나가자.
한스 가까이 오지 마.
일단, 일단, 일단 한스 경계. 야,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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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했어, 변신했어, 변신했어. 죽었다. 내가 말했지, 내가 한스. 내가 말했잖아요, 한스. 퓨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퓨즈 찾았다.
뭐가요?
이십. 퓨즈, 퓨즈 꽂았어요.
야, 한스 여기 있다, 한스 여기 있다, 한스 여기 있다.
도망가, 도망가면 돼. 도망가면 돼.
I found the way out.
Escape, or at least try to.
출구 열었어요.
아, 변신했어, 변신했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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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You win some, you lose some.
몇 명이야, 이게?
지지.
몇 명이야? 효기가 그럼 아니었나 보네?
내가 아니었어, 씨발. 누가 나 혈팩 먹었다고 어그로 끌었어.
아니, 네가 먹었다며. <laughs>
나 안 먹었어. 아, 난 먹어진지도 몰라.
어, 저녁 먹고 오신다고.
그냥 앞에, 어, 이거 뭐지, 혈, 혈,
밤 된 거, 밤 돼서 없어진 것처럼 느껴진 거 아니야? 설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는 안 먹었거든?
아니, 야. 아니, 밤 되면 하나가 없어져.
근데 앞에, 어, 혈액팩이네? 이러고, 뭐지, 먹을 수 있는 건가 하면서 갔는데, 갑자기 누가, 야, 이 새끼 혈액팩 먹었어 하면서 갑자기 존나,
아니, 아니, 야, 야. 근데 내가 말했잖아.
서비가 먹었잖아.
나 혈액팩 안 먹었어.
아, 서비가 말했잖아.
내가 아까, 아니, 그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아, 서비가 어그로 끌었어?
자, 한스랑, 한스가 리사 혈액팩 먹는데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아니, 근데 왜 나, 나한테 어그로를 끄냐고.
아니, 누가 먼저 어그로 끌었어. 근데 네가 혈액팩 먹었다며.
<clears throat> 아니? 아니, 난, 난 먹어진지 몰랐어.
아니, 아까 네가 먹었다 했어.
그냥 앞에 갔는데, 먹을 수 있는 건가 하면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야, 이 새끼 혈액팩 먹었어 이러는 거야. 어?
내가 처음에 말, 처음에 말 안 했어. 나 이제 주변에 없었거든.
시작해, 일단.
재밌다, 영중아. 이게 또 문 여는데 시간이 또 걸리네.
어, 좀 오래 걸리네. 아, 삼 레벨 됐다.
아, 어떻게 하는 건지 아직 모르겠네.
깨어난 곳, 정신병원.
아, 아까 영, 영중이 처먹었을 때 개꿀맛.
아, 이때 보는구나. 오, 이, 이, 삼, 삼, 이. 다, <laughs> 다 그거네.
다 뉴비야.
우리 근데 이거 디코 하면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보이루 보이루.
보이랑, 보이랑, 보이랑.
보조쿠 거른다.
아, 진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해보면 암.
뭐야, 여기 맵은 존나 하얗네?
와, 좀비 누구냐?
존나 하얗네?
좀비가 누군지 알려주면은 참 좀비가 알려주겠다.
잠깐만, 나 안 움직여. 뭐야.
아니라.
레바 작동?
A fine choice.
뭐, 왜?
이거 먹는 거 도와줄 사람?
넌 거 같아.
어, 뭐야. 문도 다, 문도 닫을 수 있구나, 이거. 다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어, 다 모인다, 모인다. 뭐, 이게 혈액팩이야? 아, 안 먹어지네. 형주, 너 Alt 계속 누르면서 말하는 거야?
어.
야, 니나, 야, 니나, 니나.
어.
계속 누르고 있는 거?
니나 이상해, 아까.
뭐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뭐야?
저거 주사기 위치는.
니나.
나 혈액 안 먹고 더 박았어요. 와서 볼래요? 앞에 덜 있죠? 혈액 앞에? 저쪽 한번 봐볼래요?
한번 누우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저쪽 한번 봐볼래요? 일로 와봐요.
물론 뭐야?
따라와요, 따라와요, 따라와요. 여기 혈액 앞에 덜 있죠? 제가 깔았어요.
오케이, 확인.
일단 저 아닙니다.
퓨즈 먹어.
퓨즈 아까 거기 저기 있었는데 봤는데.
아, 나 꼭 올게.
아씨.
저거 주사기, 주사기 모양이 뭐예요?
야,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저거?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여기 있다.
저거 주사기 모양이 뭐야?
퓨즈, 퓨즈 찾았다.
아, 변신했어, 변신, 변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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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야, 잡아.
퓨즈 꽂았어요. 다음. 정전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어? 퓨즈 하나 또 찾았다.
나도 찾음.
같은 걸 찾은 것 같은데?
뭐야? 나 이거 안 살, 안 살려주면은 안 태어나?
어떻게 나가? 못 살리는 것 같은데? 어떻게 나가?
퓨즈 찾아버리기. 퓨즈 찾아버리기.
나 지금, 지금 감염자 누군지 아는데 말하면 재미없다.
오클로 죽이죠.
퓨즈 또 찾아, 하, 하나 더 찾아야 되나? 어, 어, 씨, 깜짝이야. 님.
리사 혈액팩 앞에서 서성거렸어.
억울합니다. 퓨즈 찾고 있었어요.
뻥치지 마세요.
아, 변신했다, 변신했다, 변신했다.
어! 아, 씨.
리사, 리사, 리사.
리사, 리사.
리사.
살려줘.
여기 물렸다, 여기.
애들 목 존나 잘 뜯긴다.
Wonderful. You win some, you lose some.
준비장 크루요.
음.
야, 리사 죽여야 된다, 리사.
리사, 리사 확인요.
여기다 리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리사 여기 있다.
나한테 왜 그래?
Go to hell.
이거, 아, 표결 안 하면 눕히나 마나 아니냐?
아, 야, 근데 이렇게 같이 하면은 누가, 누가 누군지 알 수 있네.
그니까. 그래가지고 in-game voice만 해야 돼.
어.
디스코드를 나가고. 와, 또 왔다.
This should keep the monsters away.
Threat neutralized.
일 대일인데?
뭐야, 왜 일 대일이야?
어라, 뭐야, 어디 빠졌어? 안 보여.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존나 점, 존나 점프하네. <laughs> 뭐야.
<laughs> 죽어버리기. 애들 다 빠져서 죽었나 보네. <laughs> 소리 소문 없이 다 나간 거 보니까.
그러니까.
포커싱이 안 돼. 헐. 명성치 구 받았네.
뭐야, 그 게임은?
디시즈? 디시트?
특성 트리 찍, 찍으면은 더 재밌어지는 거.
뭐?
얼마냐고?
진짜.
공짜라고?
음.
아, 근데 이건 좋은 게 막 몇 명이 같이 팀 막 듀오 그런 거 안 뜨네.
음.
오케이.
현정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 현정아. 목소리가 귀엽구나. 스팀 신청하면 안 돼?
<laughs> 미친 새끼인가 이거. 존나 발정 났네.
Don't forget to smile for the cameras.
싸진기 먹고 싶어.
Q 눌러서 상세 보는 거 이제 알았다.
Let's see you get past this.
현정아, 현정아.
아, 내가 shotgun 먹으려 그랬는데.
현정아, 스팀 친추해주라. 스팀 친추해주라.
야, 서비부터 죽이자. 기분 나쁘다, 이 새끼.
맞아, 기분 나쁘다.
오케이, 확인.
스팀 친추해주라.
야,
나 안 쐈어.
어, 쐈어?
쐈어?
너 니가 먹었잖아, 임마.
쐈어?
여러분, 잠깐만 모여보세요. 한스가 살짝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것 같은데.
야,
한스가 내 거 뺏어 먹었어, 주사기.
아니, 이거 쏘는 건지 몰랐어. 나 레벨 삼 레벨이라서 모른다고.
뻥치지 마.
뻥치지
뉴비인 척하지 마, 이 간신배야.
간신배야.
현정아, 현정아. 스팀 친추해주라.
야, 저 새끼 진짜 발, 걔 발정 났나봐.
마지막.
야, 머리 시키고 올래?
농담이야. 농담이야. 얘들아.
알았어, 알았어.
야, 다들 뭉쳐있어, 뭉쳐있어, 뭉쳐있어. 자, 왜 외쳐? 우린 하나다.
우린 하나다.
좋아. 자, 뭉쳐있어. 한 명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한 명.
한 명
나 나.
현정이, 현정이, 현정이.
현정이.
야, 나 여기 어디야?
야, 쟤 죽여, 야.
쟤 죽여. <laughs> 현정이 어딨어?
현정이 여기 있어. 현정이 왔어, 왔어.
다들, 다, 다, 다 같이 다녀, 같이 다니자, 같이 다니자.
야, 그만해. 현정이한테 그만해.
야, 주사기 꽂아봐. 현정이 주사기 꽂아봐.
아, 그거 그 주사기 아니야, 멍청아.
또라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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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찾자.
야.
일로 와봐. 야, 야, 세 명, 야, 두 명 일로 와봐.
잠깐만, 야.
삼 인 일 조로 다니자.
한 명.
삼 인 일 조로 다녀, 삼 인 일 조.
난, 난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현정아, 나랑 같이 다니자.
나 여기.
현정아, 나랑 같이 다니자.
그래, 그래.
뛰지 마.
가자, 가자, 가자.
나, 내가 지켜줄게.
가자.
그래.
나, 내가 지켜줄게.
아, 진짜 걔 역겹다. 토 나온다. 진짜 더럽다.
와, 쌉 더럽다. 퓨즈 여기 하나 찾았어요.
야, 변신했다!
뭐야, 이거? 누구야?
야, 클릭 소리 존나 난다. 야, 알렉스.
옆에 옆에 있다.
아니야, 리사, 리사. 야, 한스야, 이 새끼. 한스야.
한스다, 한스야.
한스야, 씨발 새끼.
변신 보는 거 같다.
야, 나 좀 살려주면 안 돼?
야.
저, 저기요!
도와줘, 도와줘.
저기요!
지랄마. 더러운 새끼.
더러운 새끼.
아, 나 아까부터 퍼블 당해. 아, 진짜.
너 때문에 대한민국 남자들이 욕먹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너 때문이잖아.
걔 더러운 년아.
계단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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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한스 바로 죽이자.
오케이.
한스 바로 죽이자. 투표해야 된다, 니네. 쓰러져 있는 애 총으로 쏘면 돼.
한스 찍어라 와서 바로.
한스 어딨냐?
아, 나 그, 총알이 없다.
야, 한스 내가 보고 올게. 한스 내가 보고 올게.
칼로 꽂아도 되지.
어, 칼로 꽂으면 돼.
칼로 꽂아도 돼. 야, 한스 왜 안 오냐? 먼저 갔냐?
나 탐지기.
나 총알 좀 찾자.
야, 이거 좀 밟아봐. 한 명만.
야, 밟아, 밟아, 밟아.
진짜? 뭘, 누굴, 뭘 믿고?
야, who's bad?
아닌데?
야, 한스 어디 갔어?
일로 와. 야, 고현정이다. 야, 야, 현정이다, 현정이다.
I've got infecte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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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우리 현정이한테 그만 뭐라 해.
야, 이제 한수밖에 안 남았다. 한수밖에 안 남았다.
이 새끼 어디 갔냐?
우리라 하지마. 너만의
왜?
야, 너만 남았다.
현정이야. 너 뒤졌다.
현정아, 미안하다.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더럽다 진짜.
미친 새끼인가, 진짜.
토 나온다. 아, 진짜 토 나온다. 장난이야. 어.
여친도 있는 새끼가, 씨발.
어, 와.
와. 야, 말해라 씨발.
공공의 적이다. 공공의 적. 여친까지 있다.
주섭이 걸렸죠?
아, 개.
야, 야, 소름도 좀
어, 저기 있다. 한수 저기 있다. 한수 저기 있다. 한수 저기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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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총 쏴, 총 쏴, 계속 쏴. 어디야? 이 층이야? 아, 좆됐네.
변신한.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잡았다, 잡았다.
야, 퓨즈 먹어.
아, 퓨즈 찾아, 퓨즈 찾아.
빨리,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우리 달려간다.
퓨즈, 나 퓨, 퓨즈 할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아, 너 한.